안녕하세요, 신원TV입니다. 오늘은 부여읍 외곽, 약간 외곽에 있는 능산리라는 곳에 있는 문화마을 내에 있는 토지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 마을이 문화마을인데요. 특이한 점은 전체적으로 마을 전부가 지붕이 한옥 모양이죠. 이쪽은 아마 주택을 신축을 하시게 되면 요 지붕 모양을 다 맞추셔야 됩니다. 무슨 드라마 세트장처럼 보이는, 외곽도로에서 보면 그렇게 보이는 조용하고 아담한 마을이고요. 전체적으로 기존에 지어져 있던 집들은 한옥 모양으로 이렇게 지붕은 다 개량을 하셨고, 전체적인 구조도 예전에 살던 한옥 그런 느낌의 구조의 집들이 늘어서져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여기 보이시는 이 마을, 작은 마을 가장 뒤편에 있는 지대가 그래도 앞에 있는 담장 높이 정도까지는 올라와 있죠. 약간 지대가 높은 지역에 있는 이 토지입니다. 317평가량 되고요. 매매 희망가는 1억 1천만 원입니다. 30만원 약간 넘는 그런 금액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부여 외곽에서 조용하게 한적한 곳에서 주거를 하시려고 희망하시는 분한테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강아지가 큰 개가 짖고 있는데, 도로 조건은 저 앞에 마을 회관에서부터 아스콘으로 요 앞에 바로 앞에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을 해놨기 때문에 허가를 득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능산리, 부여 능산리 고분군이 있는 능산리에 소재한 마을이기 때문에 건축을 하실 때 발굴 조사는 필수적으로 하여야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조용한 마을에 있는 토지니고 부여 시내까지 차량으로 5분에서 7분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설명 더 해드리도록 하고요. 간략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